2024 고3 7월 생명과학 원 모의고사 7번 문제 풀이입니다. 그림과는 어떤 사람이 항원 X에 감염되었을 때 일어나는 방어작용의 일부를, 나는 이 사람에서 X의 침입에 의해 생성되는 X에 대한 혈중 항체 농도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세포 기역과 니은은 형질세포와 B림프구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바로 갈까요? 자, 기역부터 갑시다. 기역이, 그죠? 분화됐네요. 누가 좀 촉진시켰네요. 보조T가 촉진을 시켜줘. 그럼 B림프구가 됐죠? 형질세포와 기억세포로 되죠. 맞을까요? 형질세포에서 항체를 만들고요. 됐죠? 기억세포는 다시 형질세포랑 또 기억세포가 될 수 있죠. 그죠? 됐죠? 여기서 또 항체를 만들고, 그죠? 됐죠? 이때 만든 항체가 1차 면역, 이때 만든 항체가 2차 면역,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죠? 즉 여기가 1차, 여기가 2차, 이렇게. 확인됐죠? 다 끝났네요. 답 체크. 기역번에 기역은 B림프구. 그렇죠? 맞고요. 이번에 구간 1번에서 X에 대한 기억세포. 자, 1번. 됐죠? 2차 면역 작용이네요. 됐죠? 기억세포의 작용이죠. 기억이 형질 바뀐 다음에 형질이 항체. 됐죠? 그 다음에 기억은 형질과 기억으로 다시 됐죠? 그죠? 기억이 있겠죠, 당연히. 그죠? 있습니다. 그죠? 문제 없고요. 마지막 디귿번에 니은에서 분비되는 항체에 의한 방어작용. 자, 이거를 체액성 면역이라고 하죠. 그죠? 별 문제 없죠. 그죠? 독성 T림프구가 감염된 세포를 직접 공격하는 거를, 그거를 세포성 면역. 됐죠? 독성 T림프구가 감염된 세포를 직접 공격, 그게 세포성 면역. 지금처럼 항체 면역을 체액성 면역. 됐죠? 괜찮을까요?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 다 맞습니다. 되겠죠? 2024 고3 7월 생명과학 원 모의고사 7번 문제 풀이였고요. 정답은 5번에 기역, 니은, 디귿이